숲속은 언제나 조용하답니다. 가끔 산새들만 날아올 뿐 재미난 일이 없어요. 오늘도 숲속 친구들은 몹시나 심심한가 봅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뽕나무 옆에 포도나무와 종려나무가 서 있고, 아, 저기 가운데에 가시나무가 우뚝 서 있군요. 저런, 가시나무가 또 심술을 부릴 것 같은데요.
아, 심심해. 에이, 따분해. 뭐 재미난 일 없나? 오늘은 저 뽕나무나 골라줘야겠다.
아, 따가워!
메롱.
야, 너 가시나무 나한테 한번 혼나볼래? 뽕나무의 강력한 방귀맛을 못 봤나 본데?
히히히. 혼내봐. 메롱 메롱.
에이, 저 심술쟁이 맨날 못된 짓만 하고.
뽕나무야, 네가 참아. 쟨 원래 저러잖니.
아, 누가 저 가시나무 좀 안 데리고 가나?
얘들아, 조용히 해. 나무꾼이 왔어.
음, 어떤 나무가 좋을까? 우리의 왕을 맞이하려면 아름다운 나무여야 하겠지? 어떤 게 좋을까? 음, 뽕나무?
으흠.
아니야. 뽕나무는 너무 뚱뚱해. 별로야. 그럼 포도나무는 어떨까?
흠.
에이, 포도는 맛있는데 나무는 잎만 크고 볼품이 없어. 어떤 나무가 좋을까?
음흠.
내 참, 이런 가시나무는 도대체 쓸모도 없는데 왜 있는 거지? 가시나무는 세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나무야.
뭐라고?
아야! 에이, 이런 못된 나무 같으니라고. 그래, 그래. 저 나무가 좋겠다. 오, 이건 종려나무로군. 저 나뭇잎은 길고 멋있어서 우리의 왕을 맞이할 때 흔들면 참 좋겠다.
야호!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께 영광을.
피. 종려나뭇잎이 뭐가 멋있어?
아무 쓸모없는 너보다야 백배 천배 낫지.
너!
왜? 또 찔러보시지?
그나저나 왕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의 왕은 이미 있잖아.
맞아. 그 예수님이라는 분을 나도 본 적이 있어. 삭개오라는 땅딸보가 예수님을 보려고 내 등에 올라간 적이 있었어. 예수님은 앞을 못 보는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앉은뱅이도 일으켜 주셨지.
그리고 죽은 나사로도 살려주시고 많은 병자들의 병을 고쳐주셨어.
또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배불리 먹게 해주셨어. 그 예수님이 바로 이곳 예루살렘에 오신대.
그분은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고 진짜 우리의 왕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그분을 맞이하러 나가는 거야.
근데 종려나무는 왜 데리고 가는 거야?
예수님을 맞이할 때 멋진 종려나무 잎을 막 흔들며 환영하려는 거야.
종려나무는 좋겠다. 예수님이라는 분도 보고.
맞아. 나도 그분을 한번 봤으면 좋겠다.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
아, 심심해. 요즘은 왜 나무꾼들도 안 오는 거야? 오늘은 포도나무나 괴롭혀야지. <laughs>
아, 힝. 내 포도가 떨어졌어.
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야, 가시나무, 넌 정말 아주 못됐구나.
그게 아니라 그냥 놀려주려고 그런 건데.
쉿, 조용히 해. 저기 나무꾼이 온다. 오늘은 무슨 일일까?
그 나무가 어디 있지? 그날이 내일이라고 했지? 참 안 되셨어. 어휴, 이러다 늦겠군. 빨리 나무나 잘라가자고. 아, 저기 가시나무가 있군.
어? 나를 데리고 가려나 봐. 야호, 신난다. 이제 나도 멋진 세상 구경도 하고 왕이신 예수님도 보고. 으하하하. 따분한 이 숲이여, 안녕.
아, 따가워.
아저씨, 미안해요.
괜찮아, 가시나무야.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나랑 빨리 가야겠어.
어? 이상하다. 저번에는 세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나무라고 하더니 저 가시나무를 왜 데리고 가는 거지?
글쎄, 어쨌든 좋겠다. 세상 구경도 실컷 하고 예수님도 볼 수 있고.
이야, 역시 바깥 세상에는 재미난 게 많구나. 히히히. 숲속에 있는 포도나무, 뽕나무는 얼마나 심심할까? 내가 무지 부러울 거야.
이 나무로 왕관을 만든다고?
왕관? 나를 왕관으로 만든다고? 우하하. 역시 나는 처음부터 이런 귀한 일을 할 몸이었어.
머리에 잘 맞을까? 하지만 머리에 꼭 맞으면 너무 아플 텐데. 그래도 빌라도 총독이 꼭 맞게 만들라고 했으니까 만들어 봐야지.
그럼 누가 왕관을 쓰게 되는 거지? 맞아, 예수님일 거야. 우리의 왕 예수님, 야호!
다 만들었나?
예, 다 만들었어요.
꼭 맞겠지?
그럼요.
자, 내일 준비는 모두 끝났군. 그럼 내일 보자고.
아이, 따가워. 또 찔렸네. 어떻게 이런 걸 머리에 쓰시지? 정말 아프실 거야, 불쌍한 예수님.
내일이면 예수님을 만나는구나.
자, 예수의 머리에 가시관을 씌워라.
야호!
아!
어? 이게 아닌데?
아, 아, 아.
누가 나 좀 내려줘요. 예수님이 너무 아프신가 봐요.
아, 목이 마르다.
아저씨, 예수님이 목이 마르다잖아요. 물 좀 주세요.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 예수님이 피를 너무 많이 흘리시네. 나 좀 내려줘요. 빨리 내려주세요. 이러다 예수님이 죽겠어요.
아버지, 다 이루었습니다.
어? 예수님! 예수님 정신 차리세요! 예수님! 아...
예수가 죽었나 보군.
시체를 치우고 저 가시 면류관을 내다 버려라.
<laughs> 예수님은 나 때문에 돌아가셨어. 나는 정말 나쁜 나무야.
어? 너는 예수님의 가시 면류관이 된 가시나무구나.
응. 아, 예수님이 돌아가시던 날은 정말 너무 슬펐어. 나는 예수님의 머리에서 빨리 내려오고 싶었는데 그날 예수님은 피를 많이 흘리셨어. 나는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얼마나 아프셨을까?
난 아무것도 몰랐어. 정말이야.
우리도 산새한테 들어서 다 알고 있어. 네가 잘못한 게 아니란 걸.
하지만...
너 아직도 모르고 있나 보구나.
뭘?
얘들아, 산새가 방금 전해준 얘기인데 예수님은 돌아가시기 전에 말씀하신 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고.
뭐라고?
그럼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도 살리셨는데.
와, 정말이야? 하지만 예수님이 나를 혼내지 않으실까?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야. 그리고 우리의 모든 걸 용서하셨어.
와, 신난다! 예수님이 내 잘못 다 용서해 주셨으니까 다시는 못된 짓 안 할 거야.
얘들아, 안녕?
아, 예수님이다! 와, 예수님, 정말 다시 살아나셨군요. 예수님, 너무 기뻐요.
그런데 가시나무는 내가 다시 살아난 것이 기쁘지 않나 보구나.
아니에요. 하지만...
가시나무야, 이리 오너라. 나는 너희 모두를 사랑한단다.
얘들아, 너무 기쁘지 않니? 우리 모두 다시 사신 예수님께 찬양하자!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